코스닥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 준비들 하세요. 코스닥 레버리지입니다. 그냥 레버리지가 아니에요. 코스닥 레버리지예요. 네. 내려올 때까지 참는다. 오늘 교육주들이 움직여. 조금 더 내려와. 만 천팔백 원까지만 한번 와. 자, 준비들 하세요. 매수 준비들 하세요. 자, 매수 준비들 하세요. 실장님 매수 준비 시켜. 기돌려. 매수 준비 시켜. 자, 들어갑시다. 마, 만천, 어, 만천백팔십 원, 만천 구백팔십 원, 만천구백팔십 원, 만천구백팔십 원. 자, 만천구백팔십 원. 자, 팔십 원. 자, 구백팔십 원, 만천구백팔십 원 들어갑시다. 만천구백팔십 원. 올 수 있다, 없다? 올 수 있다. 기다려요. 옵니다. 팔십 원 줍니다. 기다리세요. 자, 구십 원, 팔십오 원 내려온다. 그렇지. 자, 팔십 원 옵니다. 자, 팔십 원 와라. 와, 빨리 훅 먹어. 훅, 훅 줘, 이씨. 그렇지. 됐어. 매수 됐어요. 자, 팔십 원 매수 됐습니다. 자, 매수 완료. 자, 들어와. 이천 원. 자, 이천사, 이천이백 원 향해서 가자. 지수야, 이제 올라가. 자, 할 거 다 했어. 자, 니네 할 거 다 했다. 자, 십 원. 자, 현재 스코어 이십 원, 삼십 원. 쭉쭉! 자, 전고점 다 뚫고 간다. 자, 파이팅! 이십 냥 사십 원 올랐슈. 자, 십 연승을 향해서 가자. 자, 십 연승을 향해서 갑시다. 가자. 쭉! 그만 받아먹고 이제 쳐야 된다. 그렇지. 자, 일단 만 이천팔십 원을 뚫고, 자, 만 이천팔십 원을 뚫으러 간다. 만 이천오십 원 먹으러 가자. 만 이천이백 원까지 땡겨줘. 오늘 삼 퍼센트만 먹자. 인버스는 무너졌어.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어. 그렇지. 끝날 때까지 지금부터 끌어올린다. 지금부터는 끝날 때까지 올린다. 다이렉트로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사십오 원. 좋아.
뚫었어. 이천오십 원. 자, 플러스로 돌립니다. 자, 코스닥 일 퍼센트를 향해서 가자. 자, 지수 올라갑니다. 자, 매도 준비하세요. 매도 준비하세요. 자, 쉬었다가 올라가자. 어, 자, 뚫었어. 팔십오 원, 구십오 원. 좋아, 좋아. 자, 매도 준비. 좋아. 백십 원. 매도! 매도입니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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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이천백 원, 백, 백 원. 자, 만 이천백 원. 매도! 매도요. 수익 축하해요. 자, 매도들 하셨죠? 아, 더 간다. 아, 더 가도 말도 될 거 아니야. 축하해요. 만 이천백 원. 수익률 일 퍼센트 됐어. 아, 일 퍼센트면 됐지. 십 연승. 자, 축하드립니다.